강남구 일원동의 대표적인 골목상권으로는 맛의 거리가 있습니다. 가격이 저렴하고 음식이 맛있기로 알려진 거리인데요. 이곳에서 지역경제 활성화를 위한 축제가 열렸습니다. 지혁배 기자입니다.
강남구 일원동 맛의 거리입니다. 어르신 풍물패가 선보이는 흥겨운 우리가락이 골목길에 울려 퍼집니다. 거리 한쪽에는 진수성찬이 펼쳐집니다. 평소 식당에 들어가야만 먹을 수 있던 음식들, 오늘만큼은 공짜로 즐길 수 있습니다.
맛집들이 군데군데 있어가지고요. 특이한 맛집들이 있어서 참 좋아요. 그리고 정이 일단 넘쳐요, 사장님들이. 너무너무 정이 많고 또 가격도 다른 데 비해서 좀 저렴한 것 같아요.
지난 이천십사 년에 이어 올해로 두 번째 열린 일원동 맛의 거리 음식문화축제. 고깃집과 횟집 등 서른일곱 개 음식점에서는 시식 행사와 함께 이십 퍼센트 할인 행사를 진행했습니다. 강남구의 예술단체와 초대 가수가 만들어내는 문화공연은 시선을 사로잡습니다.
이 지역이 너무나 그 병원 그 메르스 때문에 침체가 돼 있었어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 지역 상권을 살릴까 해서 이런 아, 이런 자리를 마련하면은 훨씬 더 먹자골목이 살아나지 않을까 해서 이런 자리를 마련하게 됐습니다.
강남구는 지역상권, 특화산업 활성화 지원 사업의 하나로 일원동 맛의거리 음식문화축제와 압구정 로데오 힐링 페스티벌, 영동 전통시장의 싼데이, 쏜데이를 선정했습니다. 또 오는 이십팔 일에는 삼성 일동 상가 번영회가 주관하는 삼성동 버스커 거리 축제가 열립니다. 서울경기 케이블티비 지혁배입니다.